TV. 우우, 오늘은 제가 패션위크에 갑니다 우우, 벌써 3년째 u e l 오늘은 또 제가 특급 선배님이랑 같이 또무대에서요무대가 아니라 포토타임, 이제 포토월 바로 임우일나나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에이라이라라라 <끝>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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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셀러 패션의 중심 동대문 패션 이크의 우일이 외츠그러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화장실 아, 왜 왜요 왜 갑자기 화장실 가요? 긴장 아, 긴장돼요? <laughs> 긴장돼요 지금? 아좀 떨리네 떨려 또 패션쇼 사야 되니까 아, 일단은 카니발이 지금 이렇게 많으니까 <laughs> 살짝 절리네 그 경호원분까지 계세요아까 하트 연습하신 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까 차에서 하트 연습하신 네, 이게 고양이아네또 네. 아트 또 네. <목소리도> 아, 아, 뭐 같은 게없네수리마이 이거 펴이아지�요아 <laughs> 어빵졌다다아어떻 어떤 인연이에요 두 분은? 어 일단은 저 동현이가 일단 아홉 살때 MC 그죠 지금은 게 아홉 살때지 방송을 같이 했어 아그때 제가 아, 서아아그래 네. <laughs> 그래그래 그래그래 어, 아빵빵 <laughs> Yeah, I know. I know. You could try to play, but you're never gonna beat me. Look the other way, what I'm doing ain't easy bloody and stained from the people who deceive me bloody hands break through the chains go free me look up a change look up a pain pullin' a mob pushing a train i'll never stop stick to a lane pick up the pieces and go rearrange yeah. i'll be the best above all the rest put me to the test and expect nothing less you check as i i'm chess what's happening next yeah <laughs> 선배님, 아보다? 아, 나보다 동생이 아, 그래. 아, 그럼 뭐저쪽에서 먼저, 먼저 인사해 아, 그럼 우리나라 또 유교 사상이 있는 그럼. <목소리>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아닌 것 같아. 서어 응. 그렇게. 해. 여기 아니요 예! 어떻게 봤어요? 아나신세기를본거 같은 데 그게... 진짜? 아니 내가 여태 본쇼 중에 진짜 제일 재밌었던 쇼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아 진짜로 네? 네? 맞아 맞아 모델분들 퀄리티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완전 어, 또... 아나 그냥 세계 패션쇼 보는 줄 알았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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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미쳤었던 거 같아 영원 있죠? 그럼요! 아니 작년보다 한 진짜 한세배는 커진 거 같아 <웃음> 선배님! <웃음> 바쁘시네요. 쇼 끝나자마자 또일 전화 받으시고 <laughs> 잘 나가잖아. 아 <웃음> <웃음> <그럼> 어떻게 봤어요? 생일 <laughs> 첫 해당, 패션쇼. 일단 어, 패션쇼 첫 경험 어, 대단히 대단했다. 대단히 대단했다. <laughs> 어, 그리고 무대가 이렇게 큰줄 몰랐습니다. <laughs> 맞아. 아니 그리고 선배님 엄청 디테일하게 다 꼼꼼하게 보시더라고요. <laughs> 어, 왜냐면 첫 번이고 패션쇼 자체가 굉장히 어. 좀막 재밌네. 형진아 가! 패션쇼인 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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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그치, 이거 네 느낌이 좋았죠 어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게 또 사은품이 있요아기샵어 수건 이런 건 아니고 아무튼 어쨌든 <laughs> 마지막 사랑의 포즈로 마무리 할까요 오늘 <laughs> 하나 이물문지와 함께한 오늘의 패션위크 홀리너버셈 그거 아니고 반대 뒤집어 <laughs> 뒤집어 <기장. 웃음> 오케이 하나 둘셋저 오늘 선배님하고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어요 선배님. 우리 사진 나온 거 봤죠 선배님? 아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또네 행복한 생리 된 하루 오케이 됐다 <laughs> <laughs> 예 이렇게 저는 끝났습니다 오늘 우일 선배님과의 데이트 끝났고요 이렇게 보면은 예쁘게 선물도 받았어요 우리 선배님과 함께하여서 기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도 너무 멋있었고, 홀리넘버7이 진짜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게 보여서 행복했습니다. 오늘 d d p 2와 끝!